당신이 지금 안락한 소파에 누워 휴식을 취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당신의 지갑을 열어 돈을 훔쳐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도둑이 들어와서 금괴를 훔쳐가는 게 아니라 당신이 금고 깊숙이 넣어둔 현금의 가치를 매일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갉아먹어서 결국 반토막을 내버리는 소리 없는 약탈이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음모론이 아니라 자본주의가 작동하는 가장 잔인하고도 기본적인 원리인데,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열심히 일해서 저축만 하는 사람은 10년 뒤 벼락거지가 되는 운명을 절대 피할 수 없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냉혹한 진실입니다. 2024년 여름 기준으로 대한민국에 풀린 유동성은 무려 5,500조 원을 넘어섰는데, 불과 10년 전인 2014년에는 이 돈의 절반 수준인 2,700조 원이었고, 또 그 10년 전인 2004년에는 1,250조 원에 불과했습니다. 정확히 10년마다 시중에 풀린 돈의 양이 2배씩 폭증하고 있다는 소리인데, 이 추세대로라면 앞으로 10년 뒤에는 1경원이라는 우리가 살면서 한 번도 입에 담아본 적 없는 천문학적인 액수의 돈이 세상에 쏟아져 나오게 될 겁니다. 10년 뒤에 돈이 2배로 늘어난다는 건 당신의 재산이 10년 동안 2배로 불어나지 않으면 당신은 가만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의 순위에서 꼴찌로 밀려나게 된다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으며, 그래서 재테크는 더 이상 부자가 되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해야만 하는 생존의 의무이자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투자를 못하면 도태되는 세대의 숙명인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돈이 미친 듯이 늘어나는지 그 원리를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드리자면, 대한민국에는 돈을 콸콸 쏟아내는 3개의 수도꼭지가 24시간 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굵은 수도꼭지는 바로 은행이라는 합법적인 머니 프린터인데, 아주 쉽게 시골 마을의 삼형제 이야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큰아들에게 1억 원짜리 금덩어리를 물려줘 큰아들은 이걸 팔아서 마을에 있는 은행에 1억 원을 예금했습니다. 이때까지 마을에 있는 돈은 딱 1억 원뿐이죠. 그런데 다음날 둘째 아들이 은행에 찾아와서 집을 담보로 1억 원을 대출받습니다. 은행장은 금고에 있는 큰아들 돈을 꺼내주는 게 아니라 둘째 아들 통장에 1억 원이라는 숫자를 새로 찍어서 대출을 실행해줍니다. 큰아들 돈 1억 원도 그대로 있고 둘째 아들 통장에 생긴 1억 원도 진짜 돈이 되어 마을에는 순식간에 2억 원의 돈이 돌아다니게 되는 거죠. 그 다음날 셋째 아들이 또 와서 1억 원을 대출받으면 은행은 또 숫자를 찍어주고 마을의 돈은 3억 원이 됩니다. 우리가 순진하게 믿고 있던 것처럼 은행은 남의 예금을 받아서 빌려주는 중개상이 아니라 대출 신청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허공에서 돈을 창조해내는 연금술사였던 겁니다. 대출받은 돈은 곧바로 다시 예금 통장에 꽂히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예금이 부족해서 대출을 못 해주는 일 따위는 절대 벌어지지 않으며, 대출이 일어날 때마다 세상에 없던 돈이 복사되어 시중 유동성을 폭발시키는 겁니다. 두 번째 수도꼭지는 정부와 중앙은행의 합작품인 국채 발행인데, 정부가 세금만으로는 살림을 꾸리기 어려울 때 100조 원어치 국채를 발행하면 은행이 고객들 돈으로 이걸 사들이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시중의 돈이 정부로 옮겨간 것뿐이라 돈이 늘어나지 않지만, 은행이 돈이 필요해지면 이 국채를 들고 한국은행으로 달려가 담보로 맡기고 현금을 받아오게 되는데, 이때 한국은행은 한국조폐공사의 윤전기를 돌려 세상에 없던 따끈따끈한 새 돈을 찍어서 내줍니다. 정부가 빚을 내고 은행이 그 빚문서를 중앙은행에 갖다 바치는 순간 새로운 돈이 탄생하여 시중에 풀려나오는 구조인 거죠. 세 번째 수도꼭지는 외국에서 들어오는 달러인데, 조선시대에 하멜이 표류해서 1만 달러를 들고 들어왔다고 칩시다. 하멜이 조선에서 밥을 사 먹으려면 원화가 필요하니 정부가 1만 달러를 받고 그에 해당하는 원화를 새로 찍어서 내줍니다. 그 순간 조선에는 없던 돈이 생겨나는 건데, 만약 하멜이 나중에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원화를 반납하고 달러를 찾아가면 그 돈은 다시 사라지겠죠.
현대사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팔아 달러를 벌어오거나 외국인 투자자가 달러를 들고 들어오면 이 돈은 원화로 환전되면서 국내 통화량을 늘립니다. 달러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원화 가치가 오르면 수출 기업이 힘들어지니까 정부는 환율 방어를 위해 돈을 찍어서라도 그 달러를 사들여야 하고, 결과적으로 외국 돈이 들어오는 만큼 국내 돈의 양도 늘어나는 필연적인 구조를 갖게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이 계속 늘어나면 거품이 생기고 위기가 오니까 돈줄을 죄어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사실 돈이 늘어나지 않으면 더 끔찍한 지옥이 펼쳐집니다. 경제 규모가 커지는데 돈의 양이 그대로면 피가 돌지 않는 사람처럼 경제가 멈춰서고 기업은 투자를 줄이고 고용을 멈추며 결국 돈 없는 서민들부터 굶어 죽는 대공황이 찾아오기 때문에 자본주의는 멸망할 때까지 돈을 계속 찍어내서 인플레이션이라는 자전거 페달을 밟아야만 쓰러지지 않고 굴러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10년마다 돈이 2배로 늘어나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이고, 이 말은 내 자산 가치가 10년마다 반토막 난다는 뜻이기에 앉아서 당하지 않으려면 최소한 연 7% 이상의 수익률을 올려서 내 자산도 10년에 2배로 불려야 본전치기라도 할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7% 수익률이 우스워 보일지 몰라도 복리로 계산하면 10년 뒤에는 정확히 원금의 2배가 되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투자를 해야만 하는 수학적이고 생존적인 이유입니다. 자, 이제 투자의 실전으로 들어가서 무엇을 살 것인가 보다 더 중요한 어떻게 이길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주식과 부동산, 도대체 뭐가 더 돈을 많이 벌어줄까요? 1986년부터 지금까지의 통계를 보면 주식이 압도적으로 수익률이 높지만 1990년부터로 끊어서 보면 강남 아파트가 주식을 이기는 구간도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식은 변동성이 너무 커서 쌀 때 사면 대박이지만 비쌀 때 잘못 사면 평생 회복 못하는 지옥을 맛볼 수 있다는 뜻이고, 반대로 아파트는 언제 사든 수익률 곡선이 완만해서 대박은 없어도 쪽박찰 확률은 낮다는 뜻입니다. 주식은 투자자의 심리가 1초 단위로 가격에 반영되기 때문에 하루에도 천당과 지옥을 오가지만, 아파트는 오늘 기분 나쁘다고 당장 팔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사람들의 변덕이 가격에 즉각 반영되지 않아 변동성이 작습니다.
주식 투자가 어려운 이유는 종목을 못 골라서가 아니라 이 미친 변동성을 견디지 못하고 공포에 질려 바닥에서 던져버리는 인간의 나약한 심리 때문이며, 특히 경기 불황에 맞춰 주식을 팔았다가 호황에 다시 사는 마켓 타이밍 전략은 주가가 바닥을 찍고 순식간에 튀어오르는 그 찰나의 반등을 놓치게 만들어 결국 그냥 가만히 들고 있는 것보다 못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이 수많은 연구로 증명되었습니다. 변동성이 크다는 건 단순히 심장이 쫄깃하다는 뜻이 아니라 수학적으로 내 돈을 삭제시킨다는 무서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1억 원으로 투자를 시작해서 첫 해에 50% 벌고 다음 해에 40% 잃는 걸 반복하면 돈이 불어날 것 같죠. 플러스 50% 마이너스 40%면 산술적으로는 이득인 것 같지만 실제로 계산해보면 4년 뒤에 원금이 8,100만 원으로 쪼그라들어 있습니다. 오를 때와 내릴 때의 진폭이 클수록 복리의 마법은 악마의 저주로 바뀌어 내 자산을 갉아먹기 때문에 투자의 고수들은 대박을 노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변동성을 줄여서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데 목숨을 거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변동성이라는 리스크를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여기서 동전 던지기 게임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앞면이 나오면 10억을 받고 뒷면이 나오면 5억을 잃는 게임이 있다면 기대 수익은 높지만 뒷면이 나오면 파산하기 때문에 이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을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판돈을 1천만 원, 500만 원으로 줄여서 100번을 던질 수 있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 100번을 던지면 앞면과 뒷면이 나올 확률이 반반으로 수렴하면서 무조건 돈을 버는 필승 투자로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큰 수의 법칙이며 우리가 주식을 한 방에 몰빵하지 않고 여러 종목에 나누어 담고 한 번에 사지 않고 시간을 두고 나누어 사며 하루 이틀이 아니라 10년, 20년을 길게 보고 투자해야 하는 수학적인 이유입니다. 특히 시간은 리스크를 지워버리는 가장 강력한 지우개인데 코스피 지수에 투자했을 때 1년 뒤에 돈을 벌 확률은 64%에 불과하지만 3년을 버티면 80%, 5년을 버티면 93%로 치솟습니다. 아무리 거품 꼭대기에 물렸어도 5년이라는 시간 동안 투자를 지속하면, 즉 동전을 1800번 던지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면서 결국에는 93%의 확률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 통계가 증명하는 팩트입니다.
이제 좀 더 심화 과정인 금리와 환율 이야기로 넘어가서 돈의 흐름을 읽는 눈을 떠봅시다. 금리는 단순히 은행 이자가 아니라 현재의 돈과 미래의 돈을 맞바꾸는 교환 비율인데, 친구한테 돈 빌려줄 때 지금 내 돈 100만 원 줄 테니 1년 뒤에 105만 원으로 갚아 라고 한다면 5만 원이 바로 금리인 겁니다. 경기가 좋아서 너도 나도 돈을 빌려 사업을 하려고 하면 현재의 돈이 귀해지니 금리가 오르는 것이고, 경기가 나빠서 아무도 돈을 안 쓰려고 하면 현재 돈이나 미래 돈이나 가치 차이가 없어져서 금리가 바닥을 기게 되는 원리죠. 채권 시장은 이 금리의 원리가 가장 적나라하게 작동하는 곳인데, 채권 가격과 금리는 시소처럼 정확히 반대로 움직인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3% 이자 주는 채권을 샀는데 갑자기 시중금리가 5%로 오르면 내 채권은 똥값이 되어 아무도 안 사려고 하겠죠. 반대로 금리가 떨어지면 내 채권은 귀한 몸이 되어 가격이 오릅니다. 여기서 아주 기막힌 비유가 하나 나오는데, 채권의 만기는 TV 채널 고정기간과 같습니다. 1년짜리 채권은 1년 동안만 EBS를 봐야 하는 TV고, 10년짜리 채권은 10년 동안 EBS만 봐야 하는 TV라고 칩시다. 만약 다른 방송국이 엄청 재미있어지면 1년짜리 TV 가진 사람은 에이, 1년만 참지 뭐 하겠지만 10년짜리 TV 가진 사람은 망했다며 TV를 헐값에라도 팔려고 하겠죠. 그래서 만기가 긴 장기 채권일수록 금리 변화에 따라 가격이 미친 듯이 널뛰기를 하는데, 금리가 떨어질 것 같을 때 장기 채권을 사두면 주식보다 훨씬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율은 우리나라 돈과 남의 나라 돈의 교환 비율인데, 이것도 물건 가격처럼 수요와 공급에 따라 움직입니다. 만약 미국에서 카메라 가격이 2배로 폭등하면 미국 사람들이 싼 한국 카메라를 사려고 달러를 들고 한국으로 몰려올 테고, 그러면 한국엔 달러가 넘쳐나서 환율이 떨어지겠지만 동시에 한국 사람들이 미국 주식 사겠다고 달러를 사들이면 다시 환율이 오르는 식이라 도무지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재미있는 건 금리와 환율의 밀당인데, 미국 금리가 한국보다 높으면 돈이 미국으로 다 빠져나갈 것 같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금리 1, 2% 더 먹겠다고 미국 갔다가 나중에 돌아올 때 환율이 떨어져 있으면 이자보다 환차손으로 원금을 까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1달러에 1,300원일 때 나갔는데 돌아올 때 1,000원이 되어 있으면 앉은 자리에서 20% 넘게 손해를 보는 거니까요. 그래서 환율은 국가 간 자본 이동을 막아주는 자연적인 방파제 역할을 하기도 하며, 정부는 이 금리와 환율이 너무 날뛰지 않도록 끊임없이 개입하며 경제라는 배가 전복되지 않도록 조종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시중에 풀리는 돈의 양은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는 한 계속해서, 그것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숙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빚을 갚기 위해 또 돈을 찍어내야 하고, 은행은 이자를 받기 위해 또 대출을 해줘야 하는 이 멈출 수 없는 회전목마 위에서 현금만 꼭 쥐고 있는 건 가장 확실하게 가난해지는 지름길입니다. 자산가치 하락을 방어하기 위한 재테크는 이제 교양 과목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과목이며, 변동성에 휘둘려 뇌동매매하지 않고 저점에서 우량 자산을 매수해 장기 보유한다는 단순하지만 지키기 어려운 원칙을 사수하는 것만이 10년 뒤 1경원 시대의 승자가 되는 길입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